엄청 잘생겼죠? 옆에 연희도 넘나 잘생김.
연아.
누가 얘네들을 유기견이라 할까요? 진짜 너무 잘생겼죠? 도비와 연희의 치료 때문에 병원을 다녀오는 길. 아물었지만 흉터로 남은 도비 귀. 하지만 문제는 귓속이 꼬악 막혀 고막 쪽에도 영향이 있다네요. 그러나 우리 수의사 선생님께서 너무 잘 치료해 주셔서 걱정 없어요. 도비 표정도 그래서 좋아 보이죠? 다른 개들과 쿠크가 짖으며 뛰어다녀도 흥분하지 않는 착한 도비. 줄을 놓아도 도망 안 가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잘 다가감. 퍼펙트.
도비. 도비야.
이제는 그냥 백 퍼센트 콜백.
옳지. <laughs> 야, 이제 안 불러도 온나?
우연히 만난 중딩, 그리고 중딩과의 각측 보행. 며칠 후 이 실장과 너무 신나게 뛰어놀며 그냥 가정견 모습을 보여주는 도비.
어디 가노? 엉뚱한 데로 갔어. 또, 또 한 바퀴 돌아봐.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속도를 맞춰 같이 뛰는 건 쉽지 않아요.
아이고, 잘한다.
치료가 잘 되어 이제는 귀를 만져도 괜찮아요.
이제 안 아프지? 응? 집에도 으르렁도 안 하고.
가비와 도비, 오누이처럼 사이좋게.
어?
구독과 좋아요는 사료 기부.